오늘도 혼자였는가? 혼자라는 사실에 조금은 쓸쓸한 감정을 느꼈는가? 혼자 밥을 먹고, 혼자 방에 불을 켜고, 혼자 말을 꺼내지도 못한 채 하루를 보냈는가? 아마도 서운했을 것이다. 누군가와 나누고 싶던 순간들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이 조금은 서글펐을 것이다. 그러나 혼자라는 건 결코 부족함의 징표가 아니다. 그건 오히려 당신이 얼마나 단단한 사람인지 보여주는 증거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혼자는 외롭다고, 혼자는 비어있다고, 혼자는 안쓰럽다고. 하지만 혼자 살아낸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다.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의 하루를 책임진다는 건 작지만 끈질긴 용기의 반복이다. 세상엔 함께 있어도 마음이 더 외로운 사람들이 많다. 진짜 외로움은 혼자 있을 때가 아니라 같이 있으면서도 이해받지 못할 때 생긴다. 그에 비하면 혼자라는 건 오히려 맑다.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조용히 자신과 대화할 수 있기 때문이다. 혼자는 자유이다. 아무도 묻지 않는다. 어디에 가는지, 왜 그러는지. 그건 오직 당신의 하루, 당신의 시간이다. 자유는 어쩌면 늦게 오는 선물이다. 젊을 땐 몰랐다. 자유란 무엇이든 할 수 있음이 아니라 하지 않아도 되는 선택의 여유라는 것을. 혼자는 침묵이다. 침묵 속에 앉아 본 적이 있는가? 말 없는 방, 시계 소리만 울리는 새벽. 그 순간 처음엔 막연한 두려움이 찾아온다. 무언가를 놓치고 있다는 느낌. 그러나 조금만 더 머무르면 그 두려움은 영적인 평안으로 바뀐다. 그건 당신 마음의 소리이다. 침묵은 마음을 듣게 하는 가장 깊은 도구이다. 혼자는 빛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당신 안에서 무언가 깨어나고 있다. 그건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내면의 등불이다. 빛은 요란하지 않다. 그러나 단단하다. 그것은 고요 속에서 피어나는 자각이다. 당신은 자신을 알아보고 있다. 그리고 그 자체로 이미 빛나고 있다.
혼자는 문이다. 그 고요함은 통로가 된다. 눈을 감고 앉아있는 그 순간, 당신은 이곳에 있으면서도 어딘가 다른 세계와 연결되어 있다. 그 문은 밖으로 열리는 문이 아니라 안으로 열리는 문이다. 그 문을 통과한 자만이 자신을 넘어 영혼의 넓은 강으로 나아갈 수 있다. 그리고 그 문을 지나고 나면 당신은 한 그루의 나무처럼 존재하게 된다. 산속 깊은 숲에는 나무들이 모여 자라고 있었다. 덩굴을 감고 가지를 부딪히며 서로에게 기대어 자라는 나무들 사이에서 숲 가장자리에는 혼자 떨어져 서 있는 나무가 하나 있었다. 사람들은 그 나무를 보며 말했다. 쓸쓸하겠다. 곧 쓰러지겠지. 그러던 어느 날 숲을 덮는 큰 폭풍이 몰아쳤다. 무리 지어 자란 나무들은 서로 얽히고 흔들리며 줄줄이 쓰러졌다. 하지만 혼자 자란 그 나무만은 고요히 묵묵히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다. 그 나무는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았기에 더 깊은 뿌리를 내려야 했다. 바람에 흔들릴지언정 넘어지지 않기 위해 자기 안쪽을 단단히 붙잡아야만 했던 것이다. 혼자라는 건 그런 것이다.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중심을 더 깊이 길러야 하는 것. 그 깊은 고요 속에서 당신은 이미 그 나무와 닮아 있다. 혼자일 때 우주와 연결된다. 고요한 기도처럼 말없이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 순간 우주는 당신의 진심을 알아차린다. 말하지 않아도, 기도하지 않아도 에너지는 흐르고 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모든 것, 그건 허공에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당신은 고요하게 존재하고 있고 그 존재는 우주와 닿아 있다. 바라는 것, 기도하는 것, 그 모든 것이 지금도 우주의 에너지 속에 반응되고 있다. 현실은 여전히 반복되고 내일도 혼자일지 모른다. 하지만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당신은 더 이상 같은 혼자가 아니다. 당신은 알고 있다. 스스로를 마주하는 힘이 얼마나 귀한지, 고요한 방 안에서 깨어있는 영혼이 얼마나 강한지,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 어딘가에서 수많은 이들이 같은 조용한 시간을 자기 방식으로 살아내고 있다. 그리고 그들 중 하나가 바로 당신이다. 혼자 서 있던 그 나무처럼 당신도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켜내고 있다.
혼자일 수 있는 당신은 성숙한 영혼이다. 그건 단지 버티는 힘이 아니라 스스로를 믿고 고요를 견딜 줄 아는 지혜이다. 당신은 우주에 다가갈 자격을 갖춘 사람이다. 그 깊은 고요와 침묵 속에서 당신은 이미 연결되어 있다. 그러니 두려워 말고 더욱 단단해져라. 당신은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 오늘도 혼자였다면 정말 잘 살아낸 것이다. 그리고 참 잘 견뎠다.